안녕하십니까, 차파는 홍엠씨입니다. 자, 오늘 진짜 엄청난 차량, 바로 신형 뭘까요?
에스컬레이드.
<laughs> 보고, 자, 오늘 진짜 미친 차량 준비했습니다. 바로 신형 에스컬레이드입니다. 자, 이거 첫 영상 요걸로 시작할게요. 한번 찍어주세요. 웰컴 라이트. 이야, 이야, 멋있죠? 리릭이랑 완전 똑같이 들어가네요, 이게. 그리고 이 이번 신형이 왜 대박이냐면 제가 한번 설명드릴게요. 일단은 캐딜락에서 요즘 리릭을 밀고 있잖아요. 전기차 시대니까. 자, 리릭이랑 거의 비슷한 디자인이기는 한데 캐딜락을 대표하는 차는 뭘까요? 우리 캐딜락 떠올리면 맞아요. 무조건 에스컬레이드부터 떠올립니다. 자, 리릭보다 차 사이즈가 훨씬 더 크기 때문에 보여지는 이미지 자체가 완전 다른 것 같아요. 숏바디입니다, 오늘의 차량은. 근데 또 뭐가 있다?
롱바디.
맞아요. 롱바디도 있습니다. 자, 숏바디 차량가는 일억 육천육백칠만 원이에요. 그리고 롱바디 같은 경우에는 일억 팔천팔백칠만 원입니다. 그러면 한 이천이백 정도 차이가 나네요. 자, 롱바디와 숏바디 이천이백만 원 차이가 그냥 차 크기 차이일 뿐일까요? 아니겠죠. 어, 맞아요. 제가 이 차이점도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두 가지 트림으로 나옵니다. 럭셔리 트림 그리고 스포츠 트림인데 오늘 이 차량 딱 봐도 뭐다?
스포츠 같습니다.
스포츠 트림입니다. 럭셔리 트림과 스포츠 트림의 차이점은 지금 보시면 스포츠 트림은 여기 그릴이 블랙으로 되어 있잖아요. 근데 럭셔리 트림은 크롬을 많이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헤드라이트, 디알엘도 조금 약간 다르게 들어간다라고 합니다. 일단은 숏바디지만 차체가 엄청나게 커 보여요. 거의 뭐 미국 형들이나 힙합 형들, 그리고 국내도 보시면 에스컬레이드 타시는 분들 어때요? 헬창분들, 헬스, 헬창이 안 좋은 단어인가요?
좋은 단어 같습니다.
좋은 단어인가요? 어. 헬스 하시는 분들이 몸집 크신 분들이 타실 것 같잖아요. 저처럼 이런 분, 저, 저 같은 사람 타면 안 돼요. 어떤 분들, 마동석 같은 우리 형님들, 어, 그런 분들이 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웰컴 라이트 한 번 더 볼게요. 너무너무 멋있어서. 조금 다른 점 뭐냐면 이전 세대랑 다르게 보이시죠? 엠블럼에 불빛이 들어옵니다. 요즘에는 뭐 발광 그릴이라고 해가지고 벤츠나 비엠더블유에서도 그릴에 불 들어오잖아요. 자, 엠블럼 불 들어온 거 보셨죠? 이것도 많이 바뀐 겁니다. 지금 이렇게 딱 보면 어, 진짜 풀 체인지급으로 바뀐 것 같은데 뭐다? 페이스리프트입니다. 페이스리프트. 자, 검은색 그릴을 블랙을 많이 사용했다. 그건 바로 스포츠입니다. 뭐 조금 더 강한 이미지를 원하시는 분들은 스포츠 트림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본넷도 뾰족하게 튀어나와 있어요. 그쵸? 뾰족하게 튀어나와 있고 여기 보시면 아래쪽도 뾰족하게 튀어나와 있습니다. 자, 육천이백 씨씨 자연흡기예요. 자연흡기. 연비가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당연히 안
어쩔 수가 없습니다. 숏바디가 오 점 사 미터가 넘는다라고 해요. 그리고 롱바디는 오 점 칠 미터입니다. 삼십 미터 정도, 삼십 미터? 삼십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laughs> 나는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 진짜 이 부분이 너무나도 잘 변한 것 같아요. 여기 눈물 흘리는 디알엘 따다다다다 너무나 멋있죠? 진짜 얼핏 보면 여기 한 줄만 더 있으면 제네시스 같기도 한데요. 그렇죠? 한 줄만 더 있으면 무조건 제네시스인데? 그리고 조금 더 두껍게 들어간 뭐다? 엑스 세븐이다. 자, 아래쪽 보시게 되면 이런 부분, 와, 진짜 형광등 하나 박아놓은 듯한 그런, 어, 눈부셔요. 진짜 여기 블랙으로만, all black으로 이렇게 뽑으셨는데 우리 고객님께서는 멋있죠?
진짜 멋있어요.
포스가 미쳤습니다. 이 전세대 사셨던 분들, 물론 할인 많이 받고 사셨잖아요. 우리 한 천만 원 이상 받으셨는데 지금 이 차량은 지금 할인이 아예 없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완판됐다면서요.
아, 맞습니다.
지금 에스컬레이드, 숏바디, 롱바디 다 완판입니다. 하지만 홍 팀장에게는 뭐다? 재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야, 이 휠이 조금 저는 마음에 들지는 않거든요. 휠 디자인이. 근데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휠 사이즈지 않을까 싶습니다. 무려 이십사 인치입니다. 이런 타이어가 휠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네, 너무나도 큰데, 자, 보세요. 전면부에 엠블럼 한번 다 찍어볼게요. 엠블럼 마크 보시면 색깔이 이렇게 들어갔잖아요.
어, 맞습니다.
근데 지금 휠도 한번 보시게 되면 휠에는 색깔이 좀 없습니다. 이것도 뭔가 조금 아쉬운 부분이기는 해요. 에어 서스펜션 있을까요, 없을까요?
당연히 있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있습니다. 예, 거의 이억이니까요. 근데 여기 캘리퍼 보시면 그냥 라카칠 해놓은 것 같죠? 우리 옛날 오토바이에다 그냥 라카칠 한 것처럼 이 부분도 뭔가 조금 아쉽기는 해요. 그리고 옆면 여기 보시게 되면 여기도 캐딜락 마크가 있지만 아, 여기까지 색감 들어가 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도 또한 있습니다. 자, 페이스리프트라고 하면 뭐가 변했, 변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디자인만 변하면 고객님들이 만족 못하겠죠. 자, 요즘에 자동문이 대세입니다. 그래서 안쪽에 보시면 당기는 부분이 있어요. 터치만 해주시면 이렇게 자동문입니다.
오,
자동문. 그리고 보, 보셨죠 방금? 이 전동 사이드 스텝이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전 세대는 아니에요. 따로 장착을 했었어야 돼요. 근데 이게 꼭 필요합니다. 왜냐? 차체가 너무나도 높으니까요. 우리 버스 탈 때도 계단이잖아요. 그런 계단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닫을 때 어떻게 닫아야 되냐? 밀어, 밀, 밀어야 되나요? 밀어도 되겠죠. 하지만 아까 열었을 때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이렇게 자동문으로 닫힙니다.
오,
이 열도 마찬가지. 이 열도 요런 식으로 자동인데, 자, 지금 방금 멈춘 거 보셨죠? 여기 사람 있으면
오.
센서가 있습니다. 센서가. 뭐 혹시나 주차장에서 자동문 여시다가 어? 박을까봐 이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그렇다면 안쪽에 있을 때는, 왜냐면 자녀분들이 계실 때는 이게 어쩔 수 없잖아요. 걱정되잖아요. 자, 제가 한번 있어 볼게요.
아, 조금, 조금 아픈데? 살짝 다시 한, 다시 한 번 더. 자, 해볼게요. 몸이 살짝은, 아, 이거 좀 위험하긴 하다. 그쵸? 이게 조금 세게 닫히네요. 어. 오, 그래도 뭐 이 기능 괜찮다. 하지만 이게 자동문이기 때문에 이렇게 손으로 닫을 때는 좀 이질감이 느껴집니다. Soft closing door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또 보시게 되면 roof rack도 제가 이렇게 쳐다봐야 될 만큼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윈도우 몰딩 또한 블랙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다가 휠만 우리가 블랙으로 도색을 하면 너무나도 멋있을 것 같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후면부가 살짝 바뀌었습니다. 조금 더 얇아진 리어 어, 램프입니다. 포스 있잖아요. 이게 우리가 뒤에서 백미러 보고 있잖아. 그러면 뒤에 에스컬레이드가 있으면 좀 피하게 돼요. 어쩔 수 없이. 왜냐면 차가 너무 크니까 다칠 것 같아. 다칠 것 같아. 자, 아래쪽 보시게 되면 찐백이지만 여기 바깥쪽은 블랙으로 어, 처리를 해놨습니다. 블랙 크롬으로 들어갔고 뒷면도 이렇게 뾰족하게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에스컬레이드 장점이죠. 이렇게 뒷면 유리만으로 이렇게 짐을 그냥 던져 넣을 수 있다. 굳이 문 안 열어도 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죠. 와이퍼. 와이퍼도 안쪽에 우리나라 소렌토나 뭐 그런 차량처럼 어, 이렇게 다 숨겨져 있습니다. 닫으실 때 그냥 꽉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에스컬레이드 이 마크를 누르시게 되면 트렁크가 또 오픈이 됩니다. 자, long body랑 short body의 차이점은 지금 이 열에 보시면 헤드레스트 보이시죠? Long body는 이 열의 헤드레스트에 스피커가 더 들어간다라고 합니다. 지금 short body도 기본 서른여섯 개인데 그럼 두 개 두 개가 추가돼서 사십 개 스피커라고 해요. Long body는. 어, 다른 점도 또 물론 있습니다. 지금 트렁크 삼 열 폴딩 해 놓은 거 보이시죠? 폴딩을 했는데도 지금 이만큼 짐이 들어갑니다. 어, 너무나도 광활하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 보시면 크롬을 썼기 때문에 뭔가 기스 방지하는 것 같아요. All 플라스틱이었으면 플라스틱은 재생시키기 힘들잖아요. 어, 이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게 되면 지금 아, 이거 설마 와, 이백이십 볼트 단자 보이시죠? 거기다가 이 열과 삼 열 올릴 수 있는 전동, 전동으로 다 이렇게 폴딩 다 하나 봐요. 괜찮네요, 진짜. 근데 일억 얼마였죠? 일억, 일억 육천육백. 아, 상당히 비싼 금액이기는 합니다. 자, 실내는 두 가지 색상으로 나옵니다. 어, 내장 블랙 그리고 베이지 두 가지로 나오는데 일단은 너무나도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우리 미국차 하면 실내가 굉장히 투박하다라고 하잖아요. 에스컬레이드는 그 고정관념을 완전히 깨트려 버립니다. 자, 천장 알칸타라 썼고요. 옆에도 다 스피커가 있어요. 저기 안쪽에 보이시죠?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아, 진짜 이 디스플레이가 미친 것 같아요. 이게 시동 한번 걸어보면 아우, 제가 브레이크 밟아서 문이 닫힌 것 같아요. 브레이크 안 밟도록 하겠습니다. 야, 엄청나게 크죠? 그리고 이게 오십오 인치인데 어디 거 썼다?
엘지.
엘지입니다. 엘지에다가 오엘이디인데 전자제품 뭐예요?
엘지입니다.
엘지입니다. 엘지. 자, 그리고 이 디스플레이가 여기까지는 삼십오 인치예요. 삼십오 인치. 조수석이 이십 인치인데 요즘 비엠더블유 말고 어, 포르쉐도 그렇고 벤츠도 그렇고 조수석에 저렇게 모니터 디스플레이 있는 거를 진짜 거의 무조건 옵션으로 넣더라고요, 요즘에는. 근데 이제 에스컬레이드도 이렇게 완벽하게 들어갔습니다. 와, 해상도 죽여요. 이런 터치감도 좋고 여기까지는 팔 케이입니다. 팔 케이. 우리 집에서 봐도 포 케이잖아요. 근데 조수석은 또 포 케이가 돼요. 그 조수석만 따로 분리를 해가지고 뭐 에이치디엠아이 헤드셋 껴가지고 뭐 오티티도 볼 수가 있대요. 그러니까 뭐 넷플릭스 보면서 가실 수 있는 거죠, 조수석에서. 운전만 잘하면 되죠. 어. 자, 요런 우드가 제 기준에서 살짝 아쉽기는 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그런 색감은 아닌데, 자, 스티어링 휠 진짜 멋있게 되어 있어요. 우리 지브이팔십 거의 이런 식으로 뻥 뚫려 있잖아요. 음. 아, 요런 것도 좋고, 자, 여기서도 뭐 뒷좌석, 앞좌석 온도 다 조절하실 수가 있고요. 문도 여기서 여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디스플레이가 하나 더 생긴 거예요. 어, 그리고 제가 진짜 이 차가 미쳤다고 생각한 뭔지 아세요? 와, 무선 충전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 무선 충전이 여기 있기 때문에 진짜 엄청나게 바로바로 그냥 볼 수가 있어요. 근데 단점도 있어요.
오.
단점도 뭔지 알아요? 여기 있으면 와이프한테 보여야 되지 않을 메시지를 와이프분이 보실 수가 있다. 어, 뭐 이렇게 숨길 수도 없고, 어, 숨긴다고 한들 다 떠버립니다. 기능 다 끄셔야 돼요, 그런 분들. 자, 전동식입니다. 전동식. 어, 좋네요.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통합적으로 조그 다이얼이 이렇게 있는데, 아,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요. 카메라 한번 볼게요, 카메라. 야, around view 제대로 나옵니다. 제대로 측면부터 해가지고, 야, 좋네요, 진짜. 미쳤죠?
어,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어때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냉, 냉, 아, 씨, 냉장고 있어요, 냉장고.
오.
어, 일 단, 이 단. 이 단까지 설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거 왜 안 되니? 음, 뭐 이 단까지 지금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샴페인도 들어갈 만한 그런 공간이고, 지금 컵홀더도 보시게 되면 굉장히 고급집니다. 아, 이렇게, 이건 무슨 기능이죠? 어, 여튼 뭐 이런 식으로 크롬 소재로 다 되어 있네요. 좋은데? 너무 좋은데? 미국차 같지 않은 그런 고급스러움입니다. 그리고 요것도 한번 봐야겠죠. 미국차. 아, 이것도 시동 켜야 되네요. 아우, 미안해요. 또 브레이크 밟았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후면부 보이시죠? 후면부. 요런 식으로. 이렇게 되면 그냥 거울이고요. 이렇게 되면 후면부입니다.
음.
아, 이것도 뭐 에스컬레이드만 가지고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근데 에스컬레이드 차량 잘 보시게 되면 휠 많이 긁혀 있어요. 왠 줄 아세요? 주차장 들어가다가 좁으니까 차는 큰데 다 긁는 겁니다. 어. 자, 우리 이 열도 한번 봐야겠죠.
브레이크를 누르면 문이 닫힙니다. 어, 이 시동 걸어놓고 이 열을 한번 볼게요. 자, 미국 차는 뭐라 했어요? 왼쪽에 이렇게 주유구가 있다. 어, 왼쪽에 주유구가 있고, 자, 이 열 한번 어, 보겠습니다. 자, 이 열 모니터가 없잖아요. 롱바디 가면 이 열에 모니터가 있습니다. 어. 아, 확실히 제가 지금 아무 정보 없이 이 열을 한번 와봤는데, 아, 그건 없네요. 전동 선블라인드는 어, 빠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컵홀더 있고요. 아래쪽에도 보시게 되면 에이치디엠아이. 그러니까 양쪽에 어? 죄송해요. 숏바디에도 <laughs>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보시게 되면 에이치디엠아이 원, 투가 있잖아요. 여기도 두 개의 분리를 해서 따로 다 오티티 같은 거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어, 설마. 아, 포존 에어컨이에요. 포존 에어컨. 포존 에어컨이고, 지금 보시게 되면 열선 시트만 이 열에는 있는 그런, 어, 그래도 독립 시트인데 괜찮네요. 음, 일억 육천육백이요? 진짜 저도 사고 싶은 그런 어, 차량입니다. 확실히 숏바디는 이 열보다는 일 열이 훨씬 더 멋있는 차량인 것 같아요. 어. 야, 육천이백 씨씨. 이게 지금 공인연비가 공식, 공인연비가 육 점 사, 육 점 사. 근데 육 점 사가 우리 연비 안 좋은 것 같잖아요. 근데 안 좋은 게 아닙니다. 왜냐면 육천이백 씨씨에 어? 고배기량에다가 휠 뭐라 했어요? 휠 이십사 인치예요. 그러면 준수한 연비거든요. 자, 롱바디는 어쩔 수 없습니다. 롱바디는 이거보다 차 더 길잖아요. 그리고 거의 삼 톤인데, 어? 삼 톤인데 연비 롱바디를 오 점 구면 괜찮은 거잖아요. 어. 자, 지금 에스컬레이드 신형 나왔습니다. 페이스리프트 나왔고, 지금 실내 봤을 때 옵션이라든지 디자인 완전 바뀌었죠. 실내 외관 보시게 되면 외관도 진짜 완전히 다른 차 같습니다. 리릭을 훨씬 더 크게 만든 그런 차량 같은데, 아, 엠블럼 이거 너무 멋있네요. 아마 이거 전 세대에 페리 전 모델 이거 하시는 분 굉장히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지금 할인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할인이 없습니다. 자, 에스컬레이드 롱바디, 숏바디 어, 둘 다 원하시는 분들 홍 팀장에게 문의주시면 리스렌트로 빠르게 드린다, 안 드린다?
빨리 듭니다.
빠르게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에스컬레이드 리스렌트 원하시는 분들은 차팟에 문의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